자, 개인적으로 소서 세 개만 뜨면 괜찮은 것 같아요. 소서 세 개. 그러면 갑시다. 첫 번째. 자, 신중하게. 아마존 십이, 십칠. 아, 시작이 소서가 아니네요. 소서여야 되는데. 자, 우선 첫 번째는 아마존 십이, 십칠. 두 번째 횃불 갑니다. 소서 십팔, 십. 자, 우선 소서가 세 개 정도는 나오면 다시 본전에 가까우실 겁니다. 소서가 세 개 정도 나와야 돼요. 세 개가 나오면 아마 이, 수익일 것 같아요. 오히려 팔천 원 열 개. 예, 아예 거의 본전이겠네요. 세 개 나오면 거의 본전. 음. 자, 지금 섹시콘이 원하시는 건 이십, 이십 소서입니다. <laughs> 이십, 이십 소서. 아까 이십, 십 소서가 나왔어요. 자, 세 번째 부적. 십오, 십육 아마존. 드루이드랑 어쌔신만 피해가면 됩니다. 드루이드 어쌔신. 그 두 개는 피해야 돼요. 자, 으뜸이 쉽지는 않으니까 사실 무조건 소서가 떠주면 수요가 많기 때문에. 자, 다음 네 번째. 아, 네크. 십일, 십구 네크. 자, 십일, 십구 네크. 소서가 하나만 더 나와주면 좋겠는데 여기다. 자, 소서 제발 붙어라. 소서, 소서. 야만 십구, 십칠. 좀 능력치 높은데 야만이라서 조금 아쉽네요. 다행히 걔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 어세랑 드루이드가 안 나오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끝으로 가보겠습니다. 제발 소서, 소서, 소서. 아우, 십사, 십구. 아, 소서. 자, 소서 두 개. 나쁘지 않습니다, 아직. 근데 으뜸이 떠야 되는데 자, 이제 다섯 개 남았고요. 다섯 개 중에 으뜸 소서가 나오면 베스트입니다. 이번엔 여기 끝으로 한번 가봅시다. 아, 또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거 어쌔신이 나와요. 또 어쌔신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분이 오셨어요. 어쌔신이 오셨어요. 어쌔신이. 이러면 이제 드루이드가 나오는데, 아, 이거 조심해야 돼. 자, 붙어라 소서야, 붙어라 붙어라 붙어라. 아, 야만 십이, 십오. 수치가 너무 낮아요. 자, 이제 세 개 남았고요. 소서가 셋 중에 하나만 있으면 어, 얼추 본절은 될 것 같거든요. 자, 갑니다. 아우, 어쌔신! 아, 이 어쌔신이 자꾸 지금 방해를 하네요. 네크는 안 나왔습니다. 지금 섹시코님 거 이제, 아, 섹시코님 횃불 열한 개 대리 이제 감정하고 있어요. 자, 열 번째 횃불. 제발 소서, 소서. 아마존. 아, 이거 수치가 너무 낮은데요. 제발 마지막은 소서. 자, 제발 소서. 야만. 아, 아이고, 소서가 두 개밖에 안 나왔어요. 으뜸이 없고 소서가 두 개 나와서, 자, 그래서 마무리. 야만 십구, 십칠, 그 다음에 네크로 십일, 십구, 아마존 십오, 십육, 소서 십팔, 십, 아마존 십이, 십칠, 소서 십사, 십구. 얘가 가격이 조금 괜찮겠네요. 그 다음에 어세 두 개, 야만, 야만, 아마존. 다행히 드루이드가 없어서 다행입니다. 가장 수요가 없기 때문에 드루이드는, 드루이드는 안 나오는 게 사실 굉장히 좋습니다. 아, 이건 제게 아니라서 나눔은 아니고요. 이건 저는 이제 감정만 해드린 거예요.